Hello everyone, my name is Hyo. 안녕하세요, 효쌤입니다. 오늘은요, 쌤이 집에서 촬영하고 있어요. 요즘 로케이션이 고갈돼가지고, 집에서도 찍고, 시댁에서도 찍고, 막 주변 환경을 좀 이용하고 있는 중이에요. 쌤이 지금 쌤이 제일 좋아하는 소파에 앉아있는데, 베개도 있고, 막 blanket도 있고, 엄청 편해요. 여기서 맨날 누워가지고, TV 보고, 뭐 간식 먹고, 막 요즘 굉장히 couch potato가 됐어요. Couch potato란 말 들어봤어요? 사람이 막 소파에 누워서 TV 보는 것만 좋아하고 좀 시간 때우고 막 이런 사람을 couch potato라고 하는데 쌤이 요즘 완전 couch potato예요. 근데 오늘 표현은 그게 아니고요. 오늘은 뭐 가르쳐 줄 거냐면 today's expression. 우리가 돈을 빌리거나 뭐 아니면 밥을 먹으러 갔는데 일단 내가 계산할게. 나중에 각자의 그 먹은 만큼 돈을 나한테 줘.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. 물론 그 사람이 내가 쏜다 이러면 좋겠지만 그런 경우에 나중에 내가 너 얼마 줘야 돼? 내가 너한테 얼마 꾼 거야? 내가 너한테 얼마나 빚졌어? 이렇게 물어볼 때 하는 표현이에요. 유용하겠죠? 일단 한번 잘 들어보세요. Listen first. How much do I owe you? Listen one more time. How much do I owe you? OWE가 뭐냐면요. 얼마의 빚을 지다, 뭐 신세를 입다, 뭐 이런 뜻인데 how much? 내가 얼마나 당신에게 빚졌습니까? 내가 너한테 얼마 줘야 되는 거예요? 라고 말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. 이번엔 잘 듣고 한번 따라해보세요. Listen and repeat after me. How much do I owe you? 그렇죠. One more time. How much do I owe you? Excellent. 내가 얼마 빚졌어요? 내가 얼마 드려야 되죠? 얼마나 드리면 됩니까? 뭐 이렇게 물을 때 쓰는 표현이니까 잘 듣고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. 굉장히 자주 쓰이니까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Listen and repeat after me. How much do I owe you? Brilliant. One more time. How much do I owe you? 그렇죠. 그러면 상대방이 10불 주시면 돼요. 이러면 You owe me $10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5불 주시면 돼요. You owe me $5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당신 나한테 5불 빚졌어요. 당신 나한테 10불 주시면 돼요. 이러는 거예요. 아셨죠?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How much do I owe you? Excellent. One more time. How much do I owe you?
You owe me nothing. 나한테 빚진 거 없어요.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나 이 사람한테 분명 돈 빌렸는데 상대방이 빚진 거 없어요. 이러면 아싸. 막 이렇게 <laughs> 그렇게 되는 거죠. 빚지지 말고 삽시다. How much do I owe you? You owe me $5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열심히 연습하고 우리 내일 또 만나요. Have a good day. See you tomorrow. Bye.